구독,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태원 꽃도령 최한울 만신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네, 저도 요즘 정신없이 조금 바쁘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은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들을 찾아왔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최한울 만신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인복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인복이란 사람에게 있어 어찌 보면 가장 필요한 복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엔 이 인복이라는 걸 참 찾기가 쉽지가 않은 시대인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 간에 서로의 감정을 토로하고 소통을 하기 마련인데요. 그러다 보면 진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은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나의 치부와 나의 약점을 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떠벌리고 결국 나에게 큰 손해를 가져다 주는 인물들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실이 되는지 독이 되는지 여러분들은 구별할 수 있으신가요? 사람을 가려 만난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모순적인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에게만 상처를 받고 산다면 굉장히 지금 이 생이 지옥 같은 삶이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곁에 꼭 두어야 하고, 독이 될 것 같은 사람은 지금 도움이 된다 하더라도 잘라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최한울 만신이 생각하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요, 내 자신에 대해 좋은 이야기만, 귀에 발린 이야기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잘못된 부분을 시간 지체하지 않고 말을 해주고 조언을 해주는 친구가 진정한 도움이 되는 친구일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지금 당장에는 그런 조언과 충고가 굉장히 듣기 싫을 수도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굳이 오래 볼 사람 아니고 굳이 내가 친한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까지 조언을 하고 충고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 낭비가 되기도 하고 굉장히 힘든 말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걸 나에게 해준다면 그만큼 날 진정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뒤에 가서는 따로 누군가에게 떠벌리거나 욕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뭐 예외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이 좀 더 많으니 나에게 충고를 하는 친구가 나쁘다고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나에게 독이 되는 친구들은 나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칭찬만 하고 좋은 이야기만 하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다 좋다고만 얘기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나의 안 좋은 것과 나의 답답한 면을 쌓아두고 있다가 결국엔 남에게 떠벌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명 이 부분에서도 예외사항은 있겠지만 말이겠죠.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 사람을 겪으면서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인지 명확하게 판단을 해보려고 하는 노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저희 이 무당이라는 업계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이 바닥에서 굉장히 시끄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안에 진실된 내용이 어떤 내용이든 간에 내 곁에 나에게 독이 되는 사람인지 득이 되는 사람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곁에 두게 되면 내가 쌓아 올린 공든탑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곁에 누굴 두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행복인지 지옥인지가 결정이 될 수 있을 만큼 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 곁에 한 번쯤 돌아보시면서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의 친구가 얼마나 있는지, 내 주위에 독이 될 만한 사람은 없는지 한 번쯤 파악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이태원 꽃도령이었고요. 아래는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루어 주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그것 또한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태원 꽃도령 최한울 만신이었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